부족함 속에 강해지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지만 늘 갖게 되는 고민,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이런 질문이죠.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갖고 계신데 왜 성도들의 삶은 늘 부족한 것일까? 우리 인생 가운데 부족함이라는 단어를 잘 다루어야 하는데 이 부족함이라는 단어를 다루는 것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때로는 부족함의 상황 가운데 절망하기도 하고 낙심하게 될 때도 있는 것을 보게 되죠. 하나님은 풍성하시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인데 왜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때로는 건강이 부족하고 연약할까? 왜 관계의 어려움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까? 이런저런 부족함의 상황 때문에 속상하고 낙심하게 되죠. 부족함이라는 단어를 다룰 때 두 가지의 모습에서 우리는 부족함의 상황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먼저는요, 내 자신에게 부족함이 있을 때 우리는 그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 애쓰며 살아가기도 하죠. 그런데 때로는 부족함을 채우지 못할 때는 내 인생의 부족함의 모습을 숨기려 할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도 나의 부족함을 감추기 위해서 애쓰며 나가고 있지는 않으시냐는 거예요. 아무리 인간적인 노력과 수고를 해도 우리의 부족함을 다 채울 수 없는 것을 우리는 고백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부족함의 모습은요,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보게 될 때입니다. 다른 사람의 부족함을 보게 되면 우리는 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합니다. 부족할 만하기 때문에 부족하겠지. 당신의 연약함 때문 아니야. 당신의 부족함이 있기 때문에 당신은 그런 거야 라고 그 사람을 질책하기도 하고 무시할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상황 가운데 부족함이라는 단어가 우리 인생의 부끄러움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에게나 부족함의 모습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건강도 부족하고 관계도 서툴어서 부족할 수도 있죠. 또 경제적으로도 부족하면 부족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 부족함은 우리의 부끄러움이 아니라 믿음의 성도는 이렇게 고백하셔야 맞는 거예요. 그 부족함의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해 나가는 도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 함께 묵상하며 나의 인생의 부족함 가운데 그 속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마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부족함, 부족함을 이야기하지만 신앙인의 삶에서 가장 많이 언급하는 부족함의 모습은 나의 믿음이 부족하다라고 여기지 않을까요? 오늘 우리 믿음이 견고하면 좋겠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많은 풍파에 흔들리고 또 시험에 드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 아닌가라고 여겨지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한 몇 주 동안 부족함 속에 강해지는 믿음의 모습들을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는 믿음입니다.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했는데요. 믿음이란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므로 그 말씀을 고지식하게 그대로 믿는 것이다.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보고 계산해봐서 답이 나오면 그래 믿어도 돼.
그러나 생각해 보았지만 현실적으로 맞지 않다, 그래서 믿을 수 없어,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그것은 잘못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 믿음에 관한 정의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믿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하는 정의다라고 여겨지는 것이죠. 성도님, 믿음은 신앙생활의 출발점인 동시에 믿음은 신앙의 종착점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신앙생활은 곧 믿음 생활이다라고 우리가 정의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믿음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는 역사가 우리 삶 속에 나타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이라는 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중풍병에 걸렸던 한 백부장의 하인의 병을 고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데, 오늘 예수님께서 보시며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가진 자를 보지 못했다라고 하시며 백부장을 칭찬하시며 그 하인의 병을 고쳐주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저는 믿음의 주제를 다루면서 그 믿음의 출발의 자리에 사랑이 숨겨져 있음을 함께 말씀을 통해 깨닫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 그래서 이만한 믿음을 칭찬하시는 예수님을 봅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라고 표현하는데 칭찬을 들으면 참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다른 이를 칭찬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칭찬의 제목을 보기보다는 우리의 눈은 다른 사람의 연약함의 모습이 먼저 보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다른 사람을 칭찬하는 게 쉽지 않다라고 여겨지는데, 우리가 오늘 예수님께서는 한 심령을 칭찬하고 있는데 그분 바로 이방인이었고 백부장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도대체 백부장이 어땠길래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칭찬하고 있을까? 그 당시 로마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들로부터 증오의 대상이었습니다. 자신들을 억압하는 그런 증오의 대상이었죠. 더군다나 로마의 군사라면, 군병이라면 더더욱 그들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적대하는 그런 관계였을 겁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그런 백부장을 칭찬하고 있다는 거죠. 도대체 어떻게 예수님께서 백부장을 칭찬하고 있을까? 바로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며 백부장을 칭찬하는데, 그 믿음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이만한 믿음이라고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저를 따라하는데 이만한 믿음. 자, 그러면 이만한 믿음이라는 두 단어가 있는데, 여러분 이 두 단어 가운데 강조하고 싶은 단어에 액센트를 붙인다면 이만한에 액센트를 붙여야 될까요? 아니면 믿음에 액센트를 붙여야 될까요?
그럴 줄 알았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만한 이 단어에 우리가 강조점을 두어야 한다는 거죠. 이만한의 의미 가운데 이방인이 있었고 백부장이 있었다는 겁니다. 백부장 그 당시 로마의 실세였죠. 군대 실세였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천부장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백부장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천부장이라는 단어는 복음서 우리가 한 두 번 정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백부장은 여러 번 언급되는 거 우리가 잘 아실 거예요. 그만큼 로마의 군대에서 실세가 바로 백부장이라고 해요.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 오늘 예수님께 나아오고 있다. 이 사실 하나만 가지고도 참 놀랄 일이다라고 여겨지는 것이죠. 그런데 그 백부장의 믿음은 뭐냐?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충성심인 것을 알 수 있다는, 확실한 믿음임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요, 백부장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라고 말하죠. 백부장 뭐라고 합니까? 아, 예수님 안 오셔도 됩니다. 말씀하셔도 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죠. 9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무엇을 고백하면 명령에 절대 복종하는 의미를 표현하고 있는 거죠. 백부장은 군인이죠. 군인에게 가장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상관의 명령에 그대로 복종하는 것이죠. 백부장의 고백 속에 그런 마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표현을 바꾸면 백부장의 믿음은 똑 부러지는 믿음이었다는 거죠. 확실한 믿음이었다는 거죠. 신실한 믿음이었다는 거죠. 신뢰한 믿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우리 믿음은 어떠시냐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도 똑 부러지는 믿음이시냐는 거예요. 혹시 긴가민가의 믿음은 아니시냐는 거예요. 민기적 민기적인 믿음은 아니시냐는 거예요. 마지못해 믿는다라는 모습은 아니시냐는 거예요. 혹시 우리 믿음의 모습이 너무 유연하지 않습니까? 믿음의 공동체에서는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삶을 살아가지만 믿음이 없는 세상 속에서는 전혀 믿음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는 유연한 믿음의 모습이 아니시냐는 거죠. 오늘 말씀 묵상하며 백부장의 믿음의 모습을 통해 고백하고 싶은 첫 번째 모습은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모습이 견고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의 상황과 판단과 또 사람 때문에 조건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의 성도가 되십시오.
가끔 우리가 미션을 하다 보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과 사람을 보게 되면 깜짝 놀라게 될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을 보시며 깜짝 놀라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오늘 예수님은 백부장의 모습 보면서 두 가지의 모습에서 깜짝 놀라고 있는데, 첫 번째는요, 백부장 이방인이 예수님을 찾아온 거죠. 그것도 자신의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는 이유로 찾아오는 그 모습에 깜짝 놀라고 있는데, 아마 그 모습이 예수님 편에서는 흡족하셨는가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7절 말씀 보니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내가 고쳐주겠다라는 표현 가운데 예수님의 마음에 흡족함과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뭐라고 합니까? 아, 예수님, 예수님 오실 필요 없습니다. 말씀하셔도 우리 하인의 병이 낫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그 사실에 우리 예수님은 또다시 한번 놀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8절 말씀 보니까요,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리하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백부장은 분명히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고백하였다는 거죠. 예수님 말씀하셔도 자신의 하인의 병이 나을 수 있다는 믿음과 확신 가운데 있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 모습 보면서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가진 자를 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며 깜짝 놀라고 했는데, 깜짝 놀라는 표현이 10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되고 있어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라고 표현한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저는 이런 영적인 도전이 있었고 바람이 생겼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모습을 보시며 우리 예수님이 깜짝 놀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깜짝 놀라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겠죠. 이렇게 믿음이 좋았나? 라고 여길 수도 있고, 이렇게 믿음이 없었나? 라고 여길 수도 있는데, 우리는 모두 믿음이 좋아서 우리 예수님을 깜짝 놀래키기를 원합니다. 자, 이 모습을 조금 더 넓게 확장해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다른 사람의 믿음을 볼 때 혹 내가 그 사람의 믿음에 대해 판단할 때가 있다는 거죠. 아, 저 사람의 모습 보니까 저 사람의 믿음은 이 정도일 거야 판단하고 혹은 비판하고 무시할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 결코 우리가 그래서는 안 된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믿음을 어떻게 평가하겠습니까? 어떻게 판단하겠습니까? 그런 실수를 범해서는 안 된다라고 여겨집니다. 제가 서울에서 부목사 사역할 때 같이 신앙생활하던 그 남자 집사님 한 분이 계셨는데, 딱 겉으로 보여지면 그분의 신앙의 깊지 않은 것 같아요. 한 발은 세상 속에, 한 발은 교회에 담그고 신앙생활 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아내분 때문에, 아내 집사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교회에 나오고 있다라고 여겼는데, 제가 어느 날 한번 깜짝 놀랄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기도하기 위해서 경기도의 어느 금식 기도원에 가게 되었습니다. 금식 기도원에 갔는데 그곳에 그 집사님께서 금식 기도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님의 마음이 좀 이해가 됐어요. 그래서 저도 그 집사님 보며 놀랍게 여겨 그 집사님께 이렇게 여쭤봤어요. 집사님, 어떻게 여기 오셨습니까? 라고 여쭤보았더니 집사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정이나 개인의 기도 제목이 있으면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원에 올라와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또 내려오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제가 감히 함부로 다른 이의 믿음을 내가 정죄하고 판단하고 그랬구나, 조심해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믿음을 이야기할 때 다른 사람의 믿음이 어떻다 그거 이야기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얼마나 주님 앞에 믿음으로 바로 서 있는지를 점검하시며 나가셔야 되는 거죠. 오늘 백부장의 믿음을 보면서 오늘 우리도 이런 고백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 믿음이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며 바라보겠습니다. 어떤 풍랑과 풍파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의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인생에 조금은 위기이십니까? 건강의 문제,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위기라고 여겨지시냐는 거예요. 다른 이와의 관계 속에서 힘들어서 절망하고 자포자기하는 그런 마음이시냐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바꾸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 내가 우리 예수님을 깜짝 놀랍게 하는 그런 영적인 찬스구나, 기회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며 나갈 수 있는 심령이 되십시오. 저는 대구제일교회가 이런 믿음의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깜짝 놀랄 만한 믿음의 성도들로 든든히 세워지는 교회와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백부장의 믿음인데요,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보게 됩니다. 백부장이 한가해서 예수님께 찾아왔을까? 그거 아니죠. 얼마나 바빴을까요? 또 사실 백부장이 예수님께 나아오는 것은 주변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죠. 이방인 로마의 군인이 그 유대 사람에게 예수님이 다가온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 백부장은 예수님에게 다가와서 하인의 병을 고쳐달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 오늘 본문과 똑같은 내용이 누가복음 7장에 나오고 있는데, 누가복음 7장 2절의 상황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자, 백부장이 종을 어떻게 했다고요? 사랑한다, 사랑했다라는, 다시 말하면 백부장이 하인의 질병 고쳐달라고 예수님께 나오게 되었던 것은 백부장이 하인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사랑하는 종이라는 표현이 영어로 쉽게 생각하면 loving servant 정도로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본문 말씀에서 영어 성경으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상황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Whom his master valued highly. 높게 여겼다는 거죠. 높게 평가하는 하인, 매우 아끼던 사람이었다라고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인을 존중하고 인정하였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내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될 때 그 사람을 정말 가치 있는 존재로 여기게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정말 가치 있는 존재로 여기기 때문에 그 영혼을 위해서 백부장이 예수님께로 나와서 그 병을 낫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저는 우리 대구제일교회 성도들의 공동체 가운데 이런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가치 있는 존재로 여기고 서로 사랑으로 존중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놀란 일들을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의 기적의 출발은 바로 이 모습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우리 대구제일교회가 사랑에 넘치고 은혜가 넘쳐서 서로가 서로를 가치 있게 높여주며 나갈 때 때로는 치료의 역사가, 때로는 회복의 역사가, 때로는 소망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생각해 보고 싶은 것이 있는데 순서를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요. 이런 순서입니다. 하인, 종이 먼저 백부장에게 잘하고 존중했기 때문에 백부장도 이 종을 존중하고 사랑했을까? 이게 1번입니다. 2번, 백부장이 먼저 종을 사랑하고 존중하고 높여주니까 종도 자신의 주인이었던 백부장을 사랑하고 존경하게 되었을까? 2번. 1번일까요? 2번일까요? 애매할 것 같아서 좀 더 쉽게 여러분 수준에 맞추어서 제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주인, 주님이라고 고백하죠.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면 우리는 예수님의 뭡니까? 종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종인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잘 존중하고 사랑하고 높여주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죄인이죠. 우리는 연약하죠. 그런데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며 고백하는 것이죠. 왜 그러셨냐는 거예요. 이유는 하나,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백부장도 마찬가지죠. 백부장이 먼저 그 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그 병을 고쳐달라라고 간구할 때 예수님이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아, 성도 여러분, 깨닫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통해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백부장의 믿음의 위대한 이유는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이었기 때문이죠. 갈라디아서 5장 6절 말씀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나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 뿐이니라. 사랑으로 역사할 때 믿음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믿음이 나타날 때 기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의 기도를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중보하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가운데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아니 절망 속에 있는 심령들이 있을 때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의 간구를 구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기적 같은 역사를 통해 그 심령이 회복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 가운데 관계가 깨어져서 속상해하고 아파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열심히 해보려 했지만 그 비즈니스가 어려워져서 이제는 그만 접어야 되나 라는 절망 가운데, 속상함 가운데 있는 분들이 계시죠. 그럴 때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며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고백하며 그 영혼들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대구제일교회를 통하여서 성도들의 기도를 통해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고백과 확신감으로 나갈 수 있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기적의 출발은 사랑입니다. 지금 내 삶의 부족함 속에서 나는 어떤 믿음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부족함이라는 단어가 여러분의 삶을, 여러분의 마음을 절망하게 하시는지요? 오늘 저는 이렇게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부족하면 믿음이 자라는 자리라는 거죠.
사랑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라고 여겨집니다. 성도 여러분, 교회의 변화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간구하시기 원합니다. 가정의 회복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사랑으로 반응하는 믿음을 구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삶의 기적을 사모하십니까? 그렇다면 말씀을 신뢰하며 사랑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딛고 나갈 수 있는 심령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대구제일교회가 말로만 믿는 교회가 아니라 사랑으로 믿음을 증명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이렇게 실천하기 원하는 부족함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며 사랑으로 행동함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치시고 부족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종종 믿음보다 상황을 먼저 보고 사랑보다 계산을 앞세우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 연약함을 내려놓게 하시고 말로만 하는 믿음이 아니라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들은 말씀을 우리 삶에 되새기게 하시고 한 주간의 삶 속에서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나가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